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 아리입니다. 네, 예, 오늘 11월 28일 월요일이죠. 지금 저는 현재 지금 그 1세트 물건을 실러 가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서안성 IC를 빠져나가고 있고요. 실러 가는데 고속도로를 타고 갑니다. 네, 오산입니다. 네, 오산에서 부산 가는 거, 네, 콜을 수행하러 가고 있고요. 사전에 지금 제가 집 쪽에서요, 네, 천안 그 직산에서, 네, 그 김해 진례 가는 거 하나 콜을 잡았어요. 예, 그것은 한시 상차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박스 15개, 그거 그 독차짐으로 일단 잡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눈여겨보고 있다가 바로 오산에서요. 네, 금방 제가 말씀드린 부산 사하 신평동 쪽으로 팔레트 하나, 네, 그거 독차짐 지금 실로 가고 있습니다. 뭐 시간이 지금 얼추 지금 11시 반이 돼버렸는데요. 뭐 오늘 그 조금 늦게 그 출발하지만은 뭐 늦게 출발하더라도 제대로 그 짜임새 있게 지금 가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콜을 이렇게 엮어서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 무난하게 일이 순조롭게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뭐 1차적으로 지금 오산에 실러 가는 그 팔레트 하나는 무게짐이 아닙니다. 네, 1톤이 안 된다 하니까 충분히 뒷 공간이 있어서 15개의 그 박스는 천안에서 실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단지 이제 바로 이제 하차를 요하기 때문에 둘 다, 네, 우선 그 진영 진례에 내려주고 부산 사하 쪽으로 빠져나가면 되겠죠. 네, 이렇게 플레이가 온전히 된다면은 한 5시 반 정도, 6시 사이에는, 네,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그렇게 돼야 되겠죠. 뭐 여러분들도 지금 뭐 일하시는데 여러 가지로 계획들을 가지고 이렇게 일하실 텐데, 네, 순조롭지만 않습니다. 네, 어떠한 변수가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이 조바심들이 있죠. 저도 오늘 매번 하는 그러한 그 콜이지만은 이제 두렵습니다. 사실. 네, 뭐 혼자 하는 것도 두려워요. 굉장히. 그만큼 매 순간순간 매일매일 긴장하고 이러한 그 상황들을 겪어야 된다는 것이죠. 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상황 판단을 잘 해서 원만히 일 처리가 되면은 그나마 참 안도하고 또 성과도 있기 마련이죠. 그렇지만 이제 어떠한 변수가 나타날지 모르니까 조금 이제 불안한 그런 마음으로, 네, 우리가 운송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담대하게, 네, 불안한 마음 너무 갖지 마시고요. 충분하게 계획 잘 세우셔서 준비된 대로 여러분들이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뭐 비가 내리고 좀 미끄러울 것 같고 해요. 그래서 무게짐은 되도록 안 실으면 좋겠죠. 네, 그래서 안전하게 장거리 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특히 오늘 여러분들 지금 오늘 10시에 우리가 축구하지 않습니까? 가나. 예, 이번에 가나하고 꼭 축구 승리해서 16강으로 예, 가도록 해야 되겠죠. 저도 오늘 일 일찍 끝내고 이번에는 창원에서 혼자서, 예, TV가 없어요. 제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곳에. 예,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보면서 응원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한번 진행 상태, 예, 마무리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방금 물건 하나 실었습니다. 네, 한 팔레트, 박스 팔렛입니다. 네, 그래서 이걸 싣고 지금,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번째 물건 실으러 이번에, 예, 어디로 가겠습니까? 네, 아까 말씀드렸던 천안 직산으로 갑니다. 네, 시간이 50분 걸립니다. 보니까 내비 찍어보니까요. 예, 45km인데 50분. 12시 47분에 도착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1시에 상착을 했으니까, 예, 어떻게 보니까 정말, 예, 시간 타임이 잘 맞았네요. 예, 오늘 순조롭게 일이 잘 풀리는데, 예, 안전하게, 예, <laughs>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보니까 여러분들 사진을 보는 것처럼 팔레트, 박스, 네, 무겁지도 않습니다. 보니까 약 한 250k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똥장 사거리에서 용인 오산 IC 오산시청 방면.
제가 오늘 그 기분 좋게 차분하게, 예, 콜 이렇게 연결된 것은 오늘 운이 좋은 겁니다. 예, 이건 제 실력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예, 예, 운빨입니다. 운빨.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예, 이분들 퇴근 시간에 <laughs> 맞춰가지고, 예, 늦어도 부산 사하 신평동까지는 6시 전에 도착을 해야 될 것 같죠. 네, 이렇게 해드려야죠, 당연히. 네, 이제 상차지, 이 두 번째 상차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그쪽에서 상차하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멘트 날릴게요. 네.
네, 천안 지금 네, 서북구에서 물건을 실었습니다. 네, 박스 14개 예, 사진을 보는 것처럼 실었고요. 여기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시네요. 네, 굉장히 예, 말씀을 조근조근 하시면서 또 짐 실는 것도 본인이 직접 실겠다고 예, 하시네요. 박스가 좀 무겁긴 무거운데 뭐 같이 뭐 예, 그대로 드렸죠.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80m 앞 우회전입니다.
운송료는 현찰로 주네요. 예, 현찰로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선착불건이었었는데 계산서를 끊는다 해서 제가 네, 사업자 등록증 제가 보내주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전자로 끊겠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부가세까지 예, 같이 현찰로 받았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이제 뭐 앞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양쪽 그 최종적인 목적지는 부산 사하구고 중간에 예, 진영 진례에 예, 내려주게 되는데 도착 시간이 최종 도착 시간이 5시 32분입니다. 네, 그래서 뭐 저 주변에 뭐가 나타나면은 하나 싣고 가지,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다이렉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의 도착 그 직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식 전할게요. 네. 네, 저는 지금 현재 상주시 낙동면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비가 내리고 해서 굉장히 정상적인 시간에 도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한 5시 정도에 예, 마무리 정도 될 줄 알았더니 그렇게 되지 않을 것 같고요. 또 휴게소에서 제가 밥을 한 끼 먹고 지금 출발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하면은 한 6시 한 반 정도에 끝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네, 일단은 그 진영에는 5시 네, 6분에 도착한 걸로 지금 내비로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하차하고 뭐 또 이렇게 시간이 한 좀 delay 되고 하면은 부산 사하구 신평동까지는 5시, 6시 30분 전에 예, 도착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그래서 날씨도 어둡고 또 조심해서 운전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 마무리 멘트 하기 위해서 제가 켰어요. 오늘 그 대체적으로 무난하게 잘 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나 두 번째 콜 제가 그 천안에서 잡았던 거 선착불 있지 않습니까? 요거 바로 현금을 아까 제가 받았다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어떻게 한다겠죠? 네, 세금 계산서를 끊어달라 해서 예, 사업자 등록증을 핸드폰으로 보내주라. 그럼 제가 전자로 끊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때 여러분들 절대로 운송료 그냥 나온 대로 받으면 안 됩니다. 네, 부가세 10% 플러스해서 받아야 됩니다. 네, 예를 들어서 10만원짜리는 11만원을, 이 현찰로 받아야 됩니다. 물론 뭐 세금 계산서가 필요 없다 하면은 운송료 그대로 받으면 되지만은 세금 계산서를 끊어달라고 하면은 네, 반드시 여러분들 부가세 10%까지 받아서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물론 그 아시는 분 다 알죠. 네, 그렇지만은 이제 입문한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살짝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 그 채팅방에, 우리 그 카카오 채팅방에, 예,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서 지금 활동하고 계신 분이 한 100여 명 정도 되는데요. 네, 들어오셔가지고 닉네임을 변경을 안 해가지고 강제 퇴장 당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요 카카오 채팅방은 제가 그 방만 열어놨을 뿐이지 그 운용하고 하는 것들은 다 우리 그 채팅방 안에 들어와 계신 분들 중에서 그 부방장이라고 있습니다. 부방장. 네, 그분들께서 관리하시고 계시면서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간혹 저랑 그 친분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예, 강퇴 당해가지고 지금 구제를 못 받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제가 그냥 뭐 일방적으로 뭐 강제 퇴장 시켜가지고 여러분들 뭐 예, 소통을 안 하려고 한 거 절대 아니니까요. 그쪽에서 그 요구하는 대로, 네, 뭡니까? 닉네임을 바꿔달라 이겁니다. 네, 그래서 뭐 살고 있는 지역, 평택이면 평택, 네, 그 다음에 자기의 닉네임, 굿데이 화물콜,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차량 넘버 뒷자리, 이 네 자리, 네, 혹시 뭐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뒤에다가 준비, 네, 내년 3월 뭐 이런 식으로 닉네임을 신청하십시오. 네, 그래서 정확한 닉네임이 안 돼 있으면은 그 부방장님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요, 네, 다 쫓아내더라고요. 네, 그래서 물론 저한테 이제 그렇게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네, 그 관리는 원래 부방장이 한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일체 그런 분야에서는 그 신경을 안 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해 마시고요. 혹시 그 닉네임을 못 바꿔 가지고 그 이렇게 퇴장 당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분들은 개별적으로 저한테 카톡을 보내시든지, 예, 저한테 연락하시면은, 네, 제가 그분들을 그 구제할 수 있도록 제가 컴퓨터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조정을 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체 그 여러분들 탈퇴했다고 실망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바로 구제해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연락하십시오. 그리고 닉네임을 바꾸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최근에 우리 그 부울경 쪽에 우리 그 팔봉님을 비롯해서 몇 분들이 이 그 부울경 경남권의 분들이 한번 모임을 한번 가졌어요. 네, 짧게 그냥 번개 모임을 가졌는데 아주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네, 그렇게 한 번씩 주말이라든가 시간을 내서 짬짬이 시간을 내서 네, 식사도 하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꼭 가지십시오. 네, 그리고 각 지역별로 그런 것들이 활성화 됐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 뭐 경남권 했으니까 그 다음에 뭐 이제 전남 광주권, 그 다음에 경기 남부권, 네, 충청권, 그 다음에 서울권, 네, 그 다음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각 지역별로 그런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 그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시면은요, 그런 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이 정보도 공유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몇 번 당부드렸는데 여러분들 활동하고 있는 것들 카페에다 좀 남겨주시면은 여러 사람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네, 눈팅만, 네, 이렇게 하고 가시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좀 써주시면은 다른 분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인 활동을 해 주십사 하고, 네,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네, 나머지 제가 오늘 하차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은요, 사진에 남기도록 하고요. 여기서 오늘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빗길은 항상 여러분들 감속하시고요. 안전운전 제일 먼저, 네, 그 다음에 건강관리 제일 먼저, 네, 그 다음에 가정행복 제일 먼저, 우선순위를 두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을 꼭 실천하시면서, 네, 정말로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부산 신평동입니다. 네, 방금 지나고 있는데 신평동에 그 영진 돼지국밥이 맛있다고 우리 카톡 친구들한테 연락이 와서 바로 내비 찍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옆이었어요. 네, 지금 도착 일보 직전입니다. 아, 참. 그렇지 않아도 밥을 어디서 먹을까 굉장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40m 앞 좌회전입니다.
고민했었는데 아주 쉽게 해결했습니다. 네, 우리 그 카톡 친구들, 네, 감사합니다. 네, 도착했어요. 영진 돼지국밥집. 네, 바로 여기 좌회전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맞나 모르겠네요. 네, 영진 돼지국밥 좌측에 있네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